문파 창설 및 가입을 하기 위해서는 레벨 오십육 이상의 캐릭터로 문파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문파는 메뉴를 통해 이용할 수 있으며 문파 가입을 하기 위해서는 가입할 문파의 문주 또는 부문주와 함께 가입할 캐릭터로 문파 대리인 처소에 있는 문파 대리인을 통해 가입할 수 있습니다. 문파 대리인 처소로 이동하는 방법은 문파에 소속되지 않은 캐릭터로 메뉴에서 문파를 클릭하여 문파 대리인에게 이동을 클릭한 뒤 해당 지역 문파 대리인으로 이동을 클릭하면 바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문파에 가입하게 되면 문파 메뉴를 통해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먼저 일간 호박 오십 개 추가 획득, 바람의 원석 획득 개수 오십 퍼센트 증가, 선택한 지역의 피로도를 한 시간 회복할 수 있는 문파 천도 복숭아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문파 천도 복숭아를 획득하기 위해서는 문파 레이드 제천대전 완료 후 삼십 일 동안 일 일 일 회 문파 천도 복숭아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문파 메뉴에서 문파 혜택을 클릭한 뒤 문파 상점을 클릭, 맨 아래에 있는 문파 천도 복숭아를 클릭하면 획득할 수 있습니다. 천도 복숭아를 클릭한 뒤 해당 캐릭터의 사냥터 피로도 회복을 선택하고 사용하기를 클릭하면 호박 오십 개 추가 획득, 바람의 원석 획득 개수 오십 퍼센트 증가, 선택한 지역의 피로도 한 시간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만약 천도 복숭아 메뉴가 보이지 않는다면 문파 레이드 제천대전을 완료하지 않았거나 제천대전 완료 후 삼십 일이 지나 초기화된 상태입니다. 이 경우 다시 제천대전을 완료해야 합니다. 제천대전은 문파 레이드 콘텐츠로 문파원들과 협동하여 손오공을 처치하고 경험치, 기여도, 공적치 등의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문파 레이드 제천대전의 자세한 영상은 추후 제작하여 업로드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문파 혜택에서 중요한 것은 천도 복숭아와 문파 본부요강입니다. 문파 본부요강 구입 방법. 문파 메뉴에서 문파 혜택을 클릭 후 문파 상점 이용을 클릭하여 해당 문파 레벨에 맞는 제일 높은 문파 본부요강을 선택하여 구매하면 됩니다. 문파 본부요강은 일 일 일 회 구매 가능하며 매일 영 시에 초기화됩니다. 이 아이템은 칠 일 기간제 아이템입니다. 매일 문파 본부요강 한 개를 구매하려면 요일별 문파 기여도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월요일에는 문파 기여도가 십 이상이어야 합니다. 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하루마다 기여도가 이십씩 증가합니다. 즉 화요일은 삼십, 수요일은 오십, 목요일은 칠십의 기여도가 필요합니다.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는 문파 기여도가 백 이상이어야 합니다.
문파 기여도는 매주 월요일 영 시에 초기화됩니다. 문파 기여도를 누적하려면 다음과 같은 활동을 하세요. 먼저 매일 문파 메뉴를 클릭하여 출석하면 십 점의 기여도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채굴을 통해 매일 무료로 채굴 집중력을 회복한 뒤 집중력을 소모할 때마다 기여도가 이 점씩 상승합니다. 또한 안시성, 출세가도 보상, 내공 강화, 영혼 강화 시도, 그리고 공성전 참여를 통해서도 기여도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문파 임무를 통해서도 기여도를 얻을 수 있는데요. 문파 임무는 최소 문파원 이 인 이상이 그룹으로 함께 진행해야 합니다. 다만 문파 임무는 현재 바람의 나라의 주요 콘텐츠는 아니기 때문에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문파 임무가 좀 더 개선되어 주요 콘텐츠로 자리 잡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문파 기여도 활동을 열심히 하면 문파 비패함에서 문파 기여도 상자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문파 기여도 상자를 통해 다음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새끼줄, 삼배실, 연옥, 곡물가루, 일반 고급 강화석, 문파 요강 재구매권, 흉마정석, 영요광석, 마옥석, 공적치 상자 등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문파 기여도 상자를 사용하면 공적치 상자가 물품 배송함으로 지급됩니다. 공적치 상자를 열어 공적치를 획득한 후 문파 메뉴의 문파 기부를 클릭하여 공적치를 기부하면 문파 레벨업에 필요한 문파 경험치가 쌓입니다. 문파 기여도가 누적되면 문파 비패가 자동으로 비패함에 도착합니다. 주간 기여도가 백 점에서 구백 점 사이에 도달하면 일반 비패 한 개와 고급 비패 한 개가 자동으로 지급됩니다. 단, 지급된 비패는 선물 받은 다음날 밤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꼭 수령해야 합니다. 비패 수령은 문파 메뉴에서 문파 선물함 열기를 클릭하고 비패함에서 일괄 획득을 클릭하여 비패를 받아주세요. 수령한 비패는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비패함 우측 상단의 상점 버튼을 통해 비패를 기여도 상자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문파 기여도 상자는 획득 후 이십사 시간 이내에 사용해야 하니 기간 내에 사용하여 공적치 상자를 확보하고 문파 경험치를 꾸준히 쌓는 것을 잊지 마세요. 문파 기여도가 백 이상이 되면 문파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문파 효과는 문파 레벨 십일부터 활성화되며 효과를 받기 위해서는 문파 메뉴로 이동합니다. 문파 혜택을 클릭합니다. 문파 효과 받기를 클릭하면 해당 효과가 이십사 시간 동안 지속됩니다. 문파 레벨에 따라 제공되는 문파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경험치 증가, 대인 공격 및 방어 증가, 체력 및 마력 증가. 문파 기여도는 매주 월요일 영 시에 초기화되므로 일요일 저녁에 문파 효과를 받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문파 상점에서는 문파 요강, 문파 요강 초기화, 내구도 수리비서를 구매할 수 있으며 내구도 수리비서는 일주일에 일 회만 구매할 수 있습니다.
내구도 수리비서를 사용하여 대장간에서 수리 가능한 장비를 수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구도 수리비서로 수리가 불가능한 장비는 부여 국내성 대장간에서 황룡성 대장장이를 통해 수리해야 합니다. 대장간에서 수리 시 내구도 수리 가격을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바람의 나라를 시작하시면 꼭 문파에 가입하여 다양한 혜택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요약하자면 매일 문파 메뉴에서 출석 체크 후 채굴, 출세, 안시성, 내공 강화, 영혼 강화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문파 기여도를 쌓습니다. 문파 효과를 활성화하여 경험치, 대인 공격, 방어 체마 증가 효과를 받습니다. 문파 기여도 상자를 통해 다양한 아이템을 획득하고 흉마정석으로 진흉수 인장도 제작합니다. 연옥, 곡물가루 등을 판매하여 소량의 금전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문파 탈퇴 시 십만 전의 비용이 발생하니 이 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